그럼 장순호라는 분은 무슨 역할을 한 겁니까?
그러니까 미팅 당일날 이제 에스케이 그 사옥 앞에서 만나 뵙고요. 사옥에서 만나 뵙고
그러니까 평상시에 그 안에서.
저는 그분을 그때 한 번 뵀습니다.
그, 아, 그리고 그 후에 만난 적 없고요.
네, 그 후로는 만난 적이 없고요.
지금 알려진 바로는 최순실 씨의 집사, 그러니까 재산관리인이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거든요.
정확하게는 저도 어떤 역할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쨌든 에스케이에 돈 받으러 갈 때 같이 갔었으니까 그런 뭐 추론이 틀리는 건 아니겠네요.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그 타블렛 피씨 고영태 씨가 쓴 거를 봤다고 했는데 그게 혹시 기종이 뭔지 기억합니까?
네. 이
뭐 삼성,
기종은 국산 기종이었고요. 그러니까 애플, 애플 제품은 아니었고, 네, 삼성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삼성전자? 애플 제품은 아니었고
네, 네.
삼성이었던 걸로요. 네. 그럼 지금 제이티비씨가 보도하는 그 대, 타블릿 피씨가 삼성 건가요?
근데 제가 보도를 본 바로는 그렇게 저도 봤는데, 제가 이거 답변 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뭐, 뭘.
저는 이 태블릿 피씨는 최순실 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그리고 검찰에서 그렇게 발표를 하셨고, 충분히 추론할 만한 어떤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위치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지난 청문회 때 고영태 씨가 공태블릿이 하나 있었다고 한 그 부분과 그 다음에 이거를 입수하게 된 기자분의 경위가 좀 궁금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자분이 밝히신 경위 자체로만 보면 사실 그 관리인분이 좀 책임을 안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관리인분이 무슨 죄가 있나 생각을 합니다. 그분도 기자분이 와서 문 열어달라고 하니까 열어주셨을 것이고, 그렇게 해서 가져가시게 된 건데, 다만 저는 그게 제이티비씨에서 밝히신 부분 중에서 저희는 그 사무실을 비울 당시에 관리인분한테 분명히 그 책상은 건드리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드렸었고요. 그 이유는 책상을 놔두고 나온 이유는 그 최순실 씨 지시였습니다.
그 왜 그랬습니까? 책상은 왜 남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미 최순실 씨와 고영태 씨가 사이가 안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고영태 씨는 그 당시에 이미 그 사무실을 나오지 않고 있었던 시기고요. 연락도 안 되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 사무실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짐을 빼라고 하니까 저희는 짐을 빼야 되는데 이 책상은 고영태 씨 본인 거니까 고영태 씨가 따로 자기가 직접 용달을 불러서 그 들여온 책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책상을 저희가 치울 수, 임의대로 치울 수가 없으니까 이제 최순실 씨한테 물어본 겁니다. 이 책상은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아, 그거는 제가 뭐 워딩대로 이렇게 좀 표현을 드리겠습니다. 그거는 고상무 알아서 하게 놔둬라. 지가 알아서 하게 놔둬라. 괜히 건드려서 그거를로 또 괜히 무슨 법적인 걸로 걸고 넘어질 수 있으니까 본인하고 이제 사이가 안 좋아진 후니까요.
그렇게 얘기를 해서 책상을 그대로 이제 두고 나오게 된 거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오면서 당연히 책상, 남의 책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와, 두고 나와야 되니까 안에 뭐가 있는지 이제 책상 서랍을 열어봤던 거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 태블릿 피씨가 거기 안에 있었던 걸 본 거, 보게 된 거고요. 그러면서 나오면서 이제 관리인분한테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책상에 주인이 있고 나중에 다시 이거를 찾으러 올 거다. 이제 언제 찾으러 올 거라고 얘기는 분명히 못한 건 맞습니다. 그 언제 찾으러 올 거라고는 얘기는 못 드렸지만 찾으러 올 거라고 얘기를 드렸고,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그 사무실은 짐을 빼서 비운 상태였지만 그 사무실에 보증금이 남아 있었고 그 보증금에서 월세가 이 차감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월세를 내고 있는 사무실에 그 문이 시건장치가 돼 있는데 그걸 결국에는 그러면은 관리인분이 열어줘서 기자분이 가져간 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아는 사실관계 안에서는요.
뭐 지금까지 뭐 그렇게 밝혀지고 있죠.
네, 제가 아는 사실관계 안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제이티비씨에서 해명하신 내용대로라면은 저는 의문이 드는 겁니다.
네.
기자분이 왜 그걸 꼭 직, 직접 들고 나오셔야 했나. 분명히 그 기자분이 보시고 판단을 하셨을 때 이게 정말로 국정농단의 심각한 어떤 그 중요 증거가 될 수 있고 이게 부동산에 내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사무실이 이것을 뭐 도난이나 멸실의 우려가 있어서 들고 나왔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정말 그랬다면 검찰이나 경찰에다 연락을 해서 들고 나왔으면 되는 겁니다.
기자,
제 생각에는요. 근데 왜 꼭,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그냥 그런 의문이 든다는 거고요.
그, 그거는 기자의 속성상 저도 기자를 해봤지만, <laughs> 네. 네.
네네. 제가 아는 사실관계는
그, 근데 이런 얘기를 이렇게 장황하게 해야 되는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제가 오해를 받을까 봐 그렇습니다.
네?
제가 어떤 뭐 이거에 논점을 흐리거나 저는 그러고 싶은 의도가 없습니다. 이 태블릿 얘기를 꺼냄으로 인해서
지금 논점을 흐리고 있어요. 저희가 보기엔.
네네 그렇게 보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의도가 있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려요.
네.
그냥 저는, 네.
네네 네.
그러고요. 그, 됐습니다. 네. 이와
그 태블릿 피씨가 이번에 종편에서 문제가 됐던 그 피씨가 맞습니까?
그건 저도 확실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게 제가 봤던 피씨가 종편에 공개됐던 피씨라고 그 추정을 하는 이유는 그 태블릿을 고영태 씨가 이제 들고 다녔었고 저한테 충전기를 사오라고 시켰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충전기 아무거나 꽂으시면 되지 않냐 얘기를 했더니 그 충전기가 아니다. 일반 충전기가 아니다. 그러면서 보여주길래 그거에 맞는 충전기를 사오라고 저한테 했었고요.
옛날, 옛날 구형이었다 이거죠?
네, 그래서 보니까 그 핀이 예전 거였고요.
어, 예.
그래서 그걸 사오겠다 했는데 제가 그걸 못 사갔습니다. 그래서 고영태 씨가 그걸 가지고 저한테 핀잔을 좀 했고 그런 관계로 제가 그거를 좀 기억을 하는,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우리 박헌영 증인은 고영태하고는 상당히 친분이 있으신 분 아닙니까? 근데 그 고영태 증인은, 고영태 씨는 지난번 청문회에 나와서 자신은 그 태블릿 피씨의 존재를 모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갖고 있는 태블릿 피씨 하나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것을 검찰에 증언, 제출했다 이렇게 증, 저, 진술을 하셨는데 혹시 왜 그렇게 에, 증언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증언하신 걸 보고 저도 그래서 그, 그 청문회를 봤을 때까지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알, 예.
아, 저 공태블릿을 제가 본 게 그 공태블릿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최종적으로 그 사무실을 비울 때 그 책상 안에 들어있던 태블릿을 봤기 때문에 네, 그 태블릿이 저 지금 고영태 씨가 얘기하는 그 공태블릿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보셨습니까?
근데 또 검찰에서는 확보된 태블릿이 한 대라고 또 얘기를 하시는 걸 보고 뭐가 진실인지 저도 사실은 좀 미스테리한 게 있습니다.
검찰에서는 이제 에, 최순실이 사진이 그 안에 들어있고 또 태블릿의 위치 정보가 최순실의 동선과 일치한다 이런 등등의 근거를 내세우면서 최순실의 것이 맞다 이렇게 지금 진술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고영, 제가 고영태하고 가까이 지냈던 고영태, 차은택 두 사람한테 그 최순실이가 태블릿 피씨를 그렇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이 있는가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그분들은 두 분 다 그 내용을 부인하셨습니다. 박헌영 증인은 어떻습니까? 한 팔 개월 이상 구 개월 가까운 세월, 시, 시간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최순실을 만났는데 그 최순실이가 다, 그 종류는 아니겠지만 다른 태블릿 피씨나 아니면 피씨를 다루는 모습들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 최순실 씨가 태블릿 쓰는 모습은 저는 한 번도 보질 못했고요.
그러면 다른 일반 피씨는 잘 활용하던가요?
컴퓨터는 어느 정도 쓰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예. 그러면 그 태블릿 피씨를 갖고 다니거나 그것을 쓰고 있는 모습은 못 봤다 이 말씀이죠.
그건 못 봤습니다.
예.
제가 사실은 이분의 질의를 하는 것은 어, 이 태블릿 피씨에 대한 질의를 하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전화번호가 공개돼 가지고 뭐 욕설 문자를 포함해서 이게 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이 자리가 최순실의 국정농단이 하나의 사실로서 점검을 하듯이 거기서 시작이 됐다고 얘기하는 smoking gun이라고까지 얘기하는 그 태블릿 피씨의 진실도 무엇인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역사 속에 기록하는 것이 저는 그 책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질의를 해보는 겁니다. 우리 조한규 증인한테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조한규 증인께서는 본인의 해임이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일 보도에 따라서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그 세계일보, 그, 어, 세계일보나 통일교 재단의 고위 관계자에게 전화를 해서 압력을 받아서 해임이 됐다. 이렇게 지금 이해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내용은 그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소추 의결서, 언론의 자유, 직업 선택의 자유 위배 사항에 그 내용이 돼가 있습니다. 적시가 돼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제가 십일월, 십이월 구일자 세계일보에 나온 그 내용이 이 탄핵소추안 및 국정조사 쟁점에 대한 본지의 입장이다 이렇게 이제 하면서 보도를 한 게 있는데 그 내용은 뭐냐 그러면은 우리 조한규 전 사장의 해임은 정윤회 문건 보도 시점 이전에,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팔일 이전이라는 거예요.
예.
십사 년도 이전에 실시한 세계일보의 감사에 따라 가지고 세계일보 이사회 의결을 거쳐서 적법하게 해임을 했다. 이렇게 지금 어, 보도를 했는데, 그럼 두, 두 어, 세계일보의 입장하고 조한규 증인의 입장하고는 명백하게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아까 제가 의사록 임시주주총회 의사록을 낭독해 드렸습니다. 조한규가 대표이사직을 충실히 수행할 수 없기 때문에 해임한다. 그렇다면 거기에 감사 결과에 따라서 이러이러한 것이 적발됐기 때문에 해임한다라고 적시해야지. 그리고 그 다음에 삼월 이십육일 날 제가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도 승소를 했습니다.
혹시 그러면은 그 받으신 그 감사 결과 이사회 해임 사유라든지 결정문 같은 것들을 본 의원에게 제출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예. 예. 제출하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김종덕 증인, 조양호 어, 한진그룹 회장 그 어, 동계올림픽 그 저기 뭡니까 위원장 사임과 관련해 가지고 그, 어, 그 회장님께서는 정확한 설명 없이 그냥 사임하시는 게 좋겠다는 얘기를 듣고 사임했다 그러는데 본인이 정확하게 어떤 내용을 설명을 했습니까?
예. 네. 네. 예, 그 말씀을 드렸고, 어, 그래서 회장님께서 그거 말고 다른 이유가 있냐고 그래갖고, 제가 그건 나머지는 다른 건 잘 모르겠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예, 이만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공태블릿이 하나 있었다고 한 그 부분과 그 다음에 이거를 입수하게 된 기자분의 경위가 좀 궁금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자분이 밝히신 경위 자체로만 보면 사실 그 관리인분이 좀 책임을 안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관리인분이 무슨 죄가 있나 생각을 합니다. 그분도 기자분이 와서 문 열어달라고 하니까 열어주셨을 것이고 그렇게 해서 가져가시게 된 건데, 다만 저는 그게 제이티비씨에서 밝히신 부분 중에서 저희는 그 사무실을 비울 당시에 관리인분한테 분명히 그 책상은 건드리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드렸었고요. 그 이유는 책상을 놔두고 나온 이유는 그 최순실 씨 지시였습니다.
그 왜 그랬습니까? 책상은 왜 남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미 최순실 씨와 고영태 씨가 사이가 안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고영태 씨는 그 당시에 이미 그 사무실을 나오지 않고 있었던 시기고요. 연락도 안 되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 사무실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짐을 빼라고 하니까 저희는 짐을 빼야 되는데 이 책상은 고영태 씨 본인 거니까 고영태 씨가 따로 자기가 직접 용달을 불러서 그 들여온 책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책상을 저희가 치울 수, 임의대로 치울 수가 없으니까 이제 최순실 씨한테 물어본 겁니다. 이 책상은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아, 그거는 제가 뭐 워딩대로 이렇게 좀 표현을 드리겠습니다. 그거는 고상무 알아서 하게 놔둬라. 지가 알아서 하게 놔둬라. 괜히 건드려서 그거를로 또 괜히 무슨 법적인 걸로 걸고 넘어질 수 있으니까 본인하고 이제 사이가 안 좋아진 후니까요. 그렇게 얘기를 해서 책상을 그대로 이제 두고 나오게 된 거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오면서 당연히 책상, 남의 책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와, 두고 나와야 되니까 안에 뭐가 있는지 이제 책상 서랍을 열어봤던 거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 태블릿 피씨가 거기 안에 있었던 걸 본 거, 보게 된 거고요. 그러면서 나오면서 이제 관리인분한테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책상에 주인이 있고 나중에 다시 이거를 찾으러 올 거다. 이제 언제 찾으러 올 거라고 얘기는 분명히 못한 건 맞습니다. 그 언제 찾으러 올 거라고는 얘기는 못 드렸지만 찾으러 올 거라고 얘기를 드렸고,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그 사무실은 짐을 빼서 비운 상태였지만 그 사무실에 보증금이 남아 있었고 그 보증금에서 월세가 이 차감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월세를 내고 있는 사무실에 그 문이 시건장치가 돼 있는데 그걸 결국에는 그러면은 관리인분이 열어줘서 기자분이 가져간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아는 사실관계 안에서는요.
뭐 지금까지 뭐 그렇게 밝혀지고 이, 기억합니까?
네,
뭐 삼성,
기종은 국산 기종이었고요. 그러니까 애플, 애플 제품은 아니었고, 네, 삼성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삼성전자, 애플 제품은 아니었고
네, 네.
삼성이었던 걸로요. 네. 그럼 지금 제이티비씨가 보도하는 그 대-, 태블릿 피씨가 삼성 건가요?
근데 제가 보도를 본 바로는 그렇게 저도 봤는데, 제가 이거 답변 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뭐, 뭘.
저는 이 태블릿 피씨는 최순실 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그리고 검찰에서 그렇게 발표를 하셨고 충분히 추론할 만한 어떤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위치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지난 청문회 때 고영태 씨가
그럼 장순호라는 분은 무슨 역할을 한 겁니까?
그러니까 미팅 당일날 이제 에스케이 그 사옥 앞에서 만나 뵙고요. 사옥에서 만나 뵙고
그러니까 평상시에 그 안에서.
저는 그분을 그때 한 번 뵀습니다.
그, 아, 그리고 그 후에 만난 적 없고요.
네, 그 후로는 만난 적이 없고요.
지금 알려진 바로는 최순실 씨의 집사, 그러니까 재산관리인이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거든요.
정확하게는 저도 어떤 역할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쨌든 에스케이에 돈 받으러 갈 때 같이 갔었으니까 그런 뭐 추론이 틀리는 건 아니겠네요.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그 타블렛 피씨 고영태 씨가 쓴 거를 봤다고 했는데 그게 혹시 기종이 뭔지.
네. 이